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초등부터 고등까지 교육의 긴 호흡에 대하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가장 이제 상담을 하면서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입시를 끝난 부모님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요. 초등학교 때 이제 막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 뭐 이제 유명한 학원, 뭐 경시, 뭐 선행, 막 그런 것들을 이제 이제 여러 부모님들한테 조언을 해줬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입시가 끝난 다음에 우리 아이 결과를 받아들이면서 아, 그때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 그러면서 이불킥을 한다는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네. 우리가 뭐 모든 학생들이, 모든 강남에 있는 학생들이 경제력이 있다고 다 공부를 잘할 수는 없죠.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우리 아이를 잘 알고 효율적으로 대비를 하면 덜 힘들게 시행착오를 좀 덜 겪으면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한번 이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넘어갈게요. 초등 우리 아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제인데요. 초등 아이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네, 뭐 황소인가요? 씨엠에스인가요? 선행인가요? 아니에요. 자, 잘 한번 봅-, 봅니다. 물론 우리 부모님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한번 봐봐요. 이제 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음, 교육에서 이제 이 어린 아이들이 가장 중요한 건 습관이죠. 습관. 좋은 습관. 예, 이 좋은 습관. 제가 글씨를 잘 못 써요. 죄송합니다. 좋은 습관. 좋은 이 습, 습관인데, 이 좋은 습관을 길러주는 게 꼭 황소를 가고 씨엠에스를 가고 선행을 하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냥 일단 책을 읽던 뭘 하던 정해진 시간, 정해진 시간에 하기, 학원을 몇 개를 다니던 다녀오면 꼭 숙제. 세 번째, 정시에 잠들기, 정시에 일어나기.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 있을 때 이제 나중에 가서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돼요. 아이의 발달은 뭐 각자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좀 우수하게 태어난 이제 친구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음, 우수하게 태어난 마지막까지 우수한 친구도 있고 초반에 우수하다가 그냥 평범해지는 친구도 있어요. 자, 자꾸 그런 친구를 보고 가면 안 돼요. 어떤 친구? 우수하게 태어난 친구. 어떻게 공부했어도 선행을 했어도 선행을 안 했어도 심화를 했어도 심화를 안 했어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전교 일 등을 할 것 같은 그런 친구. 노력이 조금 부족해도 굉장히 일 등급 받고 그런 친구의 그 포트폴리오를 찾아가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그런 능력이 안 되는데 자꾸 그런 포트폴리오를 찾아간다는 거죠. 우리 아이가 수학감이 뛰어나지 않는데 수학감이 뛰어난 아이의 포트폴리오를 찾아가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수학감이 뛰어난 친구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 아이 수학감이 뛰어나지 않는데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머리가 트여지는 시점이 있어요. 아이가 수학감이 뛰어나지 않아요. 놀고 싶어요. 어? 그런데 일부러 억지로 막 수학 공부시키고 그러면 나중에 사이만 더 안 좋아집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뭐 다 알지만 애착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엄마랑 뿐만이 아니라 아빠랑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대화가 중요합니다. 대화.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어? 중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중학교 고학년, 그 다음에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부모님하고 대화가 잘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제발 그 뛰어난 친구들, 물론 우리 친구들, 이, 이 영상 보는 부모님들 아이들 다 뛰어나긴 하지만 제발 특별한 친구들의 포트폴리오를 따라가려고 하지 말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만약에 뛰어나지 않으면 망칠 수 있고요. 또 만약에 정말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다른 쪽으로 뛰어나다면 또 아이의 뛰어남을 잘 챙겨줄 수 없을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제 습관. 이 어린 시절, 초등 시절에 가장 중요한 건 습관이에요. 황소를 어떤 레벨에 들어갔는지, 성대 경시를 합격했는지 안 했는지, 뭐 장려상을 받았는지 금상을 받았는지, 빅쓰리 영어학원에 어떻게 들어갔는지, 뭐 선행을 어디까지 했는지, 초등학교 졸업할 때 뭐 수투까지 마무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영재 커리를 탔는지 안 탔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부모 욕심이에요, 사실. <coughs> 의대? 아이가 의대를 어떻게 알아요? <coughs> 초등학교 삼, 사학년짜리 아이가 의대를 어떻게 알아요? 의사의 길을 알아요? 인턴 레지던트 했을 때 얼마나 힘들고 욕먹고 그런 거 아나요? 몰라요. 부모님의 꿈이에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공부 열심히 해서 의대 갈 수 있는 성적이 되면 의대 가는 친구고, 의대 갈 수 있는 성적이 안 돼도 다른 분야로 열심히 해서 의사뿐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유하고 똑똑하고 열정적일 수 있게 될 수 있어요. 부모님이 미리 꿈을 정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건 부모님의 욕심이에요. 초등 때 우리 아이 선행? 아니요, 중요하지 않아요. 선행하다 오히려 좋은 습관 망칠 수 있어요. 아이는 공부하기 싫어해요. 그러면 아이가 공부하기 싫어하는데 부모님은 욕심 때문에 시키려 그러니까 엉덩이 두들겨주고 그 다음에 버릇 나쁜 것도 참아주고 이기적인 아이로 키울 수 있어요. 나중에 세-, 이야기합니다. 공부 다 필요 없다. 네, 그렇게 이야기해도 우리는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네. 강의 대 혼공. 자, 수업 대 문제 풀기. 저 이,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요. 자, 뭐냐 하면은 저희는, 저희 학원은 약간 혼공, 문제 풀기 개별 수업이기 때문에, 개별 수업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데, 제가 대치동에 있을 때는 강의식 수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장단점이 있어요. 저는 강의식 수업이 뭐 나쁘다고 하, 하지는 않아요. 일단 첫 번째, 이 개별 수업과 강의식 수업을 비교했을 때 강사는 강의식 수업이 더 편합니다. 강의식 수업이요. 왜? 똑같이 풀어주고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 이 개별 수업은요, 이제 뭐 만약에 고등학생 내신을 한다고 했을 때 자체 교재는 있지만 각각 내신이 다 달라요. 어떤 친구는 블랙라벨, 어떤 친구는 센, 어떤 친구는 고쟁이. 그러면은 어떤 블랙라벨 풀어주다가 센 풀어주다가 고쟁이 풀어주다가, 중학생은 어떤 친구는 수상, 어떤 친구는 수원, 어떤 친구는 미적, 어떤 친구는 선행이 안 나가 삼 다시 일, 빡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준다는 거야. <laughs> 네, 그쵸? 힘들어요, 개별 수업이. 예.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또 하나 강의식 수업의 장점이 개념을 듣기에는 조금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강의식 수업을 많이 했어요. 개념 설명도 굉장히 꼼꼼하게 많이 해줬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요. 대형학원, S반, 뭐 탑반, 일반 뭐 그런 데 있는 친구들은 <clears throat> 일 등급 받는, 뭐 다 일 등급은 아니야. 한 오십 명 있으면 한 스무 명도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일 등급 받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이제 있어 봤는데. 그런데 이제 어쨌든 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일 등급을 받는다고 봐요. 그럼 이제 그런 친구들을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런 친구들은 이제 그러면 뭐예요? 대부분 대형학원 탑반은요, 심화 문제풀이에요. 심화 문제풀이. 자, 왜냐하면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개별 수업으로 문제 풀어 그러면은 저희 학원에도 이제 뭐 전교권 친구들이 고등학생 애들이 몇 명 있는데 그러면 학원에 와서요, 네 시간 동안 질문이요, 많으면 다섯 문제. 네 시간 동안 질문이 많으면 다섯 문제예요. 많으면. 네, 그래요. 그럼 네 시간 중에 한 시간 테스트 봐요. 한 시간 테스트 보고 세 시간 오답 문제 풀이 하는데 이 세 시간 동안 많으면 다섯 문제 질문하니까 이 친구들이 뭐라고 생각하냐 하면은 이제 이 대형학원에 만약에 대형학원에서 저희처럼 이렇게 수업을 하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차피 집에서 문제 풀 거 뭐 집에서 문제 풀어도 되, 아, 되는 거 학원에 가서 못하러 질문도 많이 없는데 이렇게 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 일 등급 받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문제 질문하는 거, 이 다섯 문제를 어떻게 다양한 방법으로 푸는 거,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이 심화 문제풀이를 할 때, 이 심화 문제풀이를 하는 반에서도 어떻게 이 다섯 문제를 풀, 풀이해 주겠죠. 그쵸? 그런데 그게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 하면은 이거 각자 개별적으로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이 심화 문제풀이를 수업을 들으면 정말 필요 없는 문제들도 있어요. 정말 아 이거 너무 옛날 거다. 꼬리짝 문제다. 필요 없는 문제들. 또 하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문제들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수준에 마, 맞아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킬러 문제들을 이제 뽑아서 이제 풀어준다는 거죠. 자, 실제로 내신을 우리가 비교를 하면요. 내신은 오십 분 동안 얼마만큼 실수 없이 빠르게 문제를 푸냐는 거예요. 킬러 문제가 두 개 나왔어요.
준킬러가 세 개 나왔어요. 킬러 문제 두 개는 틀려도 일 등급 받아요. 준킬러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은 맞아야 되겠죠. 준킬러는 스스로 노력하면 풀 수 있어요. 킬러 문제는 설명 아무리 듣는다고 꼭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못 푸는 문제들도 있어요. 비슷한 유형, 똑같은 문-, 유형, 풀어봤던 유형이어야지 풀 수 있어요. 수학감이 뛰어난 친구가 아니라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노력해서 가능한 이 준킬러, 시중 교재를 풀 수 있어도 기출문제를 풀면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한 이 준킬러를 많이 풀면서 실수 없이 연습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 대형학원 탑반에서는 그런 연습은 잘 사실 안 돼요. 어려운 문제는 많이 푸는데 내가 왜 계산 실수를 하는지, 내가 왜 시간 내에 못 푸는지, 내가 왜 복잡하게 푸는지에 대한 피드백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실력은 굉장히 있고 풀어보면은 나중에 집에 와서 풀어보면 모르는 문제가 하나가 없지만 일 등급 못 받는 거예요. 이 등급, 삼 등급 친구들이 많은 거죠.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공부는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거. 개념 설명, 사실 여러 번 제가 저희 학원 아이들한테도 이야기하지만 개념 설명, 개념 원리라는 책, 아니면 센으면 개념 센, 근데 저는 개념 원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개념 원리라는 책 한 권을 사서 그 앞에 내용만 꼼꼼히 읽어봐도 개념 정리 굉장히 잘 돼요. 굳이 남의 설명 들을 필요 없어요. 아니면 개념 설명 듣고 싶으면 인강, 이비에스 뭐 그런 거에 십오 분, 이십 분짜리 짤 그런 거 개념 설명만 나와 있는 거, 유형풀이 같이 나와 있는 거 그런 거 들으면 한 단원 충분히 돼요. 제발 얼마만큼 혼자서 꼼꼼하게 풀 수 있는지. 이 심화 문제풀이반을 다녀도요. 이 심화 문제풀이반을 다녀도 집에 와서 다시 리뷰하지 않으면 그럼 아무 소용 없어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부모가 잘 알아야 되지만 흔들리지 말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 다 이야기했어요. 우리 부모님들 다 압니다. 자, 좋은 습관, 좋은 습관. 그 다음에 뭐 스스로 공부, 애착관계, 그 다음에 뭐 선행 필요 없다, 심화 필요 없다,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 다 우리 부모님들 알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 어떤 부분에서도 어떤 바람이 나에게 불어와도 흔들리지 않아야지. 그런데 또리 엄마, 옆집의 또리 엄마가 이야기해요. 아, 그래서 안 돼. 순이 엄마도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안 돼. 그런데 이제 이 또리 엄마, 순이 엄마 이런 의견도 다 이제 쳐냈는데 우리 애가 시험을 못 봐요. 그러면 바로 무너집니다. 그런데 또리 엄마 애는 잘했어요. 순이 엄마 애는 잘해요. 근데 우리 애는 이대로 했는데 시험을 못, 봐, 못 봤어요. 그러면 바로 무너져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또리 엄마의 지금은 잘하지만 못할 수도 있고 끝까지 잘할 수도 있어요. 순이 엄마의 역시 지금은 잘했지만 나중에 못할 수도 있어요. 우리 애 지금은 못했지만 나중에 잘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다양한 게 좋아요. 이 방법을 했는데 안 되면은 또리 엄마 방법도 해보고 순이 엄마 방법도 해보고 다시 한번 돌아오는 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 다양한 방법은 좋아요. 분명 좋아요. 좋기는 한데 내 스스로 중심은 있어야 돼요. 중심. 스스로 중심. 그리고 우리 아이는 내가 잘, 제일 잘 알아요. 냉정하게. 욕심 갖지 않고 보면 냉정하게 우리 아이는 제가 제일 잘합니다. 네. 잘할 수 있어요. 우리 다. 네, 욕심 갖지 않고 냉정하게 하면은 흔들리지 않게 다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